에베소서 5장 오늘은 6절에서 8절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6절입니다. μηδείς 이 말은 아무도 뭐뭐 하지 않다 이런 뜻이고요. 그 다음에 ὑμᾶς는 여러분이라는 복수형입니다. 그 다음에 ἀπατάτω 이것은 속이다, deceive 그런 뜻이고요. κενοῖς 이것은 허황된, 헛된, empty 이런 뜻이 있습니다. λόγος, λόγοισ는 말이죠. διά는 뭐뭐 때문에 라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ταῦτα 이것은 이런 일들, these 영어로 말하면 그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γάρ 이것은 뭐뭐 때문이래 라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ἔρχεται 이것은 오다, 내려지다, 내려오다, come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ἡ ὀργή 이것은 진노입니다. wrath. τοῦ Θεοῦ 하나님이고요. 하나님의 이런 소유격이고요. ἐπί는 뭐뭐 위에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τοὺς υἱοῖς 이것은 자녀들입니다. 그 다음에 τῆς ἀπησίας 이것은 불순종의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재배치 한번 해볼까요? 허황된 그런 말을 여러분들이 아무것도 뭐뭐하지 않다. 뭐예요? 속지 않도록 하라 이런 뜻이죠. 그 다음에 이런 일들 때문에 이 하나님의 진노가 불순종의 자녀들 그 위에 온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뜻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재배치된 이 구절을 좀 더 부드럽게 해석하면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아무도 어느 누구도 이 여러분들을 그런 허황된 말로 속이지 않도록 하십시오. 이런 일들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가 불순종의 자녀들에게 내리는 것입니다. 자, 7절로 가시죠. μή는 부정어죠. 뭐뭐 하지 마라 이런 뜻이고요. 그 다음에 οὖν 이것은 그러므로 이런 뜻이 있고요. 그 다음에 γενέσθε 이것은 뭐뭇이 되다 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συμμέτοχοι 이것은 동참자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αὐτῶν 이것은 그들과 이런 뜻이고요. 재배치하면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그러므로 그들과 동참자가 되는 것을 하지 마라. 동참하지 말라는 거죠. 상종하지 말라. 그런 뜻이 있을 것 같습니다. 부드럽게 해석하면 이렇게 될 것 같아요. 그러므로 그들과 동참하는 자들이 되지 마십시오.
자, 8절로 가겠습니다. ἐτε 이것은 뭐뭇이었다라는 뜻이고요. γάρ는 뭐뭐 때문에, ποτε 이것은 한때는, 예전에는, 옛날에는 그런 뜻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σκότος 이것은 어두움입니다. 어두움. νυν은 지금이란 뜻이고요. δέ는 그런데. 그 다음에 φῶς 이것은 빛입니다. ἐν은 뭐뭐 안에. 그 다음에 κυρίῳ 이것은 주입니다. 주. 그 다음에 ὡς는 뭐뭐처럼 이런 뜻이고요. τέκνα 이것은 자녀입니다. φωτός 이것은 아까 φῶς에서 나온 변형어죠. 빛입니다. 그 다음에 περιπατεῖτε 이것은 행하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럼 재배치하면 다음과 같이 될 것 같습니다. 자, 한때는 어둠이었다. 그런데 지금은 주 안에서 빛이기 때문에 빛의 자녀처럼 행하라. 자, 부드럽게 해석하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여러분이 한때는 어둠이었는데 지금은 주 안에서 빛이므로 빛의 자녀처럼 행하십시오. 네. 오늘 6절에서 이제 8절 말씀을 이렇게 이제 봤는데요. 뜻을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도 여러분을 허황된 말. 자, 이것은 허황된, empty, 뭐 아무런 어떤 그런 이 뜻이 없는 그 속빈 그런 말인데요. 쉽게 말하면 진리가 아닌 그런 말들은 다 허황된 말이겠죠. 하나님 앞에서 진리가 아닌 것들은 하나님 앞에서 모든 것들이 다 헛되잖아요. empty, 아무것도 없는 그런 말들인데요. 그런 말로 속지 않도록 하라는 것이에요. 자, 이런 일들은 뭐죠? 이런 허황된 말로 속이는 그런 일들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가 이 불순종의 자녀들, 이 불순종의 자녀들에게 내리는 것이다. 뭐죠? 하나님 말씀을 따르지 않는 사람들이 불순종의 자녀들이잖아요. 즉, 허황된 말에 속아 넘어가서 그 말이 오히려 진리보다도 낫게 보인다라고 생각되는 그런 일들이 바로 불순종의 자녀들에게 그런 일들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가 임한다는 겁니다. 즉, 허황된 말에 우리가 잘 속고 그것에 넘어가면은 그것은 곧 어떤 사람과 같게 되냐면 불순종의 자녀들과 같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다 하면서도 진리를 떠난 허황된 말에 속아 넘어가는 거. 한 예를 들면 이런 말입니다. 내가 교회를 열심히 봉사를 했더니 정말 하나님이 많은 복을 주셨다. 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 말씀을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게 허황된 말일까요? 아닐까요? 여러분 잘 구분하셔야 됩니다. 교회를 열심히 봉사했더니 하나님이 복을 주셨다. 자, 100% 맞는 말도 아니고 틀린 말도 아닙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의 복이 꼭 교회의 봉사를 열심히 했기 때문에 주는 걸까요? 우리는 이러한 말들이 바로 허황된 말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열심히 어떤 교회 직분을 얻기 위해서 사람들 눈앞에서 열심히 봉사하고 속으로는 그리스도를 닮아가지 않고 겉으로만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척 하는 것들, 이런 것들이 허황된 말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러한 내가 십일조를 열심히 했더니 하나님이 복을 주셨다. 틀린 말은 아니죠. 그렇다고 해서 그게 맞는 말일까요? 저는 그런 말들이 허황된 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러한 복음이 아닌 복음의 형체를 갖고 있지만 속은 비어있는 이런 허황된 말인 결국은 불순종의 자녀들과 같은 행위가 되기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가 거기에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그들과 누구예요? 이런 허황된 말로 속이려는 그런 사람들이겠죠. 그런 사람들과 절대 동참하는 자들이, 즉 상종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런 사람들과 교회에서요, 여러분 교회를 잘 이렇게 사실은 선택하셔야 되고 하는데, 교회에 표지가 있습니다. 이 교회론에 보면 교회, 참된 교회의 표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바른 말씀 선포입니다. 아까처럼 강단에서 어떤 목사가 자, 여러분 십일조 열심히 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들이 복을 받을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 나와서 열심히 봉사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들이 복을 받을 것입니다. 이 말은요, 허황된 말입니다. 이런 허황된 말을 말하는 사람들이 그들이에요. 거기에 여러분들이 상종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한 복음 아닌 복음을 전하는 교회는요, 여러분 동참하지 마십시오. 상종하지 마십시오. 정말 요즘 시대에 하나님 말씀을 정말 무겁게 정말 아픈 마음으로 하나님의 심정으로 전하는 목회자들이 사실 많습니다. 그런 교회를 찾으십시오. 그런 교회의 목사들에게 배우십시오. 쉽지는 않지만 그러한 허황된 말을 전하지 않는, 정말 진리를 전하는 그런 목회자를, 그런 교회를 찾아가십시오. 절대로 허황된 말을 하는 사람들과 동참하지 말라는 이 말을 깊이 이렇게 새겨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이 한때는 어둠이었다. 우리가 예수를 알기 전에는 사실 빛도 모르는 그런 어둠, 아무런 소망도 없는 절망 가운데 있는 그 어둠이었잖아요. 그런데 지금은 예수님 안에서 어떻습니까? 빛입니다. 빛이기 때문에 빛의 자녀처럼 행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빛의 자녀처럼 행하는 거 쉽습니까? 어떻습니까? 그냥 여러분의 빛이기 때문에 있죠? 이건 존재죠? 그렇기 때문에 빛의 자녀처럼 행하라는 것은 빛의 자녀로 존재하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게 무슨 말씀일까요? 빛의 자녀처럼 행하라는 것은 예수님이 이 땅에 빛으로 오셨죠. 즉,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요, 어떤 도덕적인 어떤 그런 어떤 행동들을 함으로써 내가 이랬기 때문에 빛이다 이렇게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딱 한 가지 말씀하셨어요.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행하는 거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거다. 우리도 예수님을 본받아서 하나님의 일을 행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일 그 자체가 바로 빛의 자녀처럼 행하는 것입니다. 어떤 도덕 기준을 가지고 그 도덕 기준에 맞춰서 행하려고 하는 것, 우리는 사실 그렇게 할 수도 없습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처럼 모든 행동이 하나님께로 향해 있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는 그 자체, 그러니까 예수님처럼 그런 삶을 살아가려고 하는 그 자체, 그것이 바로 빛의 자녀처럼 행한다는 것입니다. 자, 빛의 자녀처럼 행하면은 자연스럽게 뭐가 될까요? 허황된 말에 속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려 하는데 내가 교회에서 십일조를 많이 했으니까, 교회 봉사를 많이 했으니까 복을 주시겠지. 우리가 그것을 바랄까요? 진짜 그럴까요? 내가 이렇게 교회를 열심히 봉사하고 헌금 많이 하면 하나님 복 주시겠지. 여러분, 그런 생각이 진짜 들까요? 정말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내가 정말 하나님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그 흑암에서, 그 어둠에서 이제는 빛이 되었는데 그 자체만으로 감사하기 때문에 교회 나와 봉사하고 헌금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바뀌었잖아요. 허황된 말은 조건이 있잖아요. 그런데 빛의 자녀는 조건이 없습니다.
빛의 자녀는 하나님께 오직 영광을 돌리는 그 일만 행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지금 신앙생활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는 어떤 조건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가? 아니면 어둠에서 빛으로 만들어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에 전적으로 감사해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지 다시 한번 오늘 6절과 8절에서부터 6절부터 8절까지 이 말씀을 가지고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